예, 안녕하세요. 행복자본가입니다. 이제 또 사월 사 주가 시작이 되었네요. 아, 먼저 또 한 종목이 좀 눈에 띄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 매수 추천이 아니라 계속 공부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어, 올리는 겁니다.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맨날 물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물릴까 생각도 한번 해보고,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요. 연봉은 올해가 최대 거래량이 나오고 있고, 월봉 이십 개월 돌파 임박, 외국인 대량 수급, 월봉 일봉 보조지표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천히 살펴보면 일단 연봉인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아, 이제 상장 이천십육 년 이후로 처음으로 이렇게 뭔가 거래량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번 달 그리고 저저번 달 두 달 동안 이렇게 좀 거래량이 실리고 이십 개월, 즉 일칠구공을 이제 한 육십 원에서 칠십 원만 오르면 돌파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보조지표는 상승한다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게 떴다라고 해서 꼭 상승하는 것만 아닙니다. 엄청나게 횡보하다가, 횡보하다가 오를 수도 있음을 꼭 알고 있으시고, 주봉 상태에서는 이제 한 이천백 원 이상까지 가겠다고 한번 신호를 보내는 것 같고, 크리스, 마지막으로 일봉 같은 경우에 어제 바로 원바닥, 투바닥 어제 이 신호가 떴어요. 그래서 오늘 쉬고 내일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laughs> 내일 가면은 좋은 거고 안 가더라도 우리가 지금 아, 이게 떴는데 왜 안 갈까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한 이천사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서 공부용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면 기타 법인에서 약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어, 최근에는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렇게 저평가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 다이중치우라고 돼 있잖아요. 중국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막 중국계 막 상폐도 되고 막 그러잖아요. 정지도 되고. 그래서 한번 실적이야 이런 거는 문제가 없는데 이게 진짜냐 말이죠. 우리는, 우리는 이걸 보고 보통 주식 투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각별히 주의하시고 항상 모든 매수나 매도를 할 때 상폐돼도 감당할 만큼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거 되게 좋다 라고 해가지고 몰빵을 한다거나 그러면 아, 아주 큰 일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걸 매수하고 싶으시다 그럼 만 원만 매수를 하셔서 아, 진짜 여기 만 원에 샀더니 아, 만 원어치를 샀더니 나중에 뭐 만 이천 원이 되는구나, 이렇게 공부용으로 저는 계속 올리는 것이니 제가 올리는 종목으로 막 큰 수익을 바라거나 제가 큰 수익을 바랬으면은 저 혼자 하겠죠. 근데 저도 공부용으로 계속 남기는 영상이니까 항상 취지를 이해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